안녕하세요. 꾸준남자입니다. 가을 날씨가 어제 오늘 완전히 다르네요. 가을 경치를 좀 즐길까 했더니 곧 겨울이 올 것처럼 점점 날씨가 쌀쌀해지니 많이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현장 임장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늘 위로 올라가면 바로 바다가 펼쳐지는 이곳. 여기는 동해바다가 펼쳐지는 경북 영덕입니다. 오늘은 토지를 보실 건데요. 토지 크기도 꽤 넓고 도로, 전기, 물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산과 바다, 그리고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욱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토지는 임장을 다녀온 후 일찍 팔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서인지 아직 매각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럼 어떤 토지인지 한번 가볼까요? 해안가 큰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 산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비교적 좁은 길을 쭉 따라 들어가면 오늘의 물건이 나오는데요. 그럼 현장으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차가 계속 갈 수 있나요?
예, 갈 수는 있어요.
좁아요?
예, 좀 길이 좀 좁을 것 같아요. 좀 가다 보면. 예.
돌리는 데는 있어요?
앞에서 돌릴 수 있어요.
예.
조그만한 사거리 같은 게 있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길을 따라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면 오늘의 목적 부동산이 있습니다. 바로 저 앞에 보이는 물건이고요. 그럼 현장으로 가볼게요. 저는 안쪽으로 더 들어와서 적당한 곳에 주차를 했고요. 지금은 걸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바다고요. 지금 들어오는 차는 바로 옆에 살고 계시는 분인데요. 계곡 옆에, 아니 개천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곳에 집을 짓고 살고 계시더라고요. 아마도 오늘의 물건도 이 토지처럼 그렇게 디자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이 차선 도로에서 이곳까지는 시멘트로 포장을 해놨습니다. 그리 넓은 도로는 아니지만 차량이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요. 반대편에서 차가 오면 피할 곳이 중간중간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계곡이라고 할까요? 개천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왼쪽으로 지금은 정면이겠네요. 전봇대 뒤에 있는 토지가 오늘의 매각 물건입니다. 가을이라 그런지 억새풀이 경치를 한층 더하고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경사도가 좀 올라갑니다. 올라갈수록 매각 토지와 경사도는 비슷해지고요. 오른쪽으로 보면 자동차도 갈 수 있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럼 좀 빨리 가볼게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바로 여기부터가 매각 토지가 시작되는 지점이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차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쪽에서 들어왔고요. 저 멀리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주변 경치는 산이고요. 나무들이 우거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으로 평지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법면이 존재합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토지도 매각 토지고요. 오른쪽은 법면이 존재해서 좀 낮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농막을 올려도 앞은 탁 트여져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부터 법면이 좀 더 많아지기 시작되네요. 여기를 어떻게 디자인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다 농막을 짓거나 글쎄요, 건축이 가능하다면 좀 높게 지면 바다도 보일 것 같긴 한데요. 바다를 보려고 너무 많은 건축비를 쓰면 안 되겠죠. 저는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법면이 좀 존재하는데요. 성토를 할 경우는 좀 비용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굳이 성토를 하지 않고 흙을 긁어서 좀 평탄화 작업을 하면 나름 쓸만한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들어가다 보면 나무도 울창하게 있고 산도 계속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오후 세 시 정도 됐는데요. 해도 잘 들어오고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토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잡풀이 많이 있죠. 바닥은 평탄화가 되어 있습니다. 제법 그래도 넓게 뽑아져 있고요. 바로 앞에 전봇대가 있기 때문에 전기 끌어오는 것은 비용이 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경치를 보면 산이 높지 않기 때문에 나름 괜찮습니다. 저 멀리에 바다가 조금 보이네요. 농막을 짓거나 집을 짓더라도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세 시 정도 됐는데요. 여기는 조금 그늘이 져 있습니다. 산은 높지 않지만 나무가 있어 그늘이 지는 거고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빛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좀 더 걸어 나가다 보면 저 멀리 바다가 바로 보이네요.
지금은 매각 토지를 정면에서 보고 있고요. 왼쪽 편에 법면이 존재하는 산을 보고 있습니다. 앞에 펼쳐진 산들은 그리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경치가 멋지게 펼쳐질 거고요. 도로와의 법면 차이를 보겠습니다. 처음 시작되는 부분은 평탄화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길을 따라 내려가면 길과 매각 토지의 법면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뭐 이쯤 되면 나름 괜찮은 토지라고 느껴지는데요. 문제는 가격이겠죠. 가격이 참 괜찮으면 살만한 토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위쪽에 있는 흙들을 좀 긁어내리면 평탄화 작업이 될 거고요. 그럼 전체적인 토지 모양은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가 상당히 넓게 돼 있네요. 저 앞에 있는 건물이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고요. 비닐하우스도 있고 과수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하늘 영상으로 자세히 봐볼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다가 매우 가깝습니다. 바다가 가깝다 보니 텃밭도 가꾸고 휴식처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토지로 보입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만의 아지트로 만들 수도 있겠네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 토지를 한번 바라볼게요. 이 토지는 삼각형 형태의 완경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 답이고요. 당연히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오른쪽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개천이 흐르고요. 이쪽으로 사도와 국유지 하천이 섞여 있는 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길은 마을 안길로 사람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도로고요. 권리상 안전하지는 않지만 막을 수는 없는 길이기에 이용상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건축을 고려하신다면 꼭 지자체에 확인하셔야 하고요. 물론 이 토지는 농지이다 보니 농막 설치도 가능합니다. 요즘 농막 설치가 좀 까다로워지긴 했지만 농막의 기능을 잘 살려 설치한다면 가능하겠습니다. 이 토지의 큰 장점은 바다와 그리 멀지 않다는 것이겠죠. 바닷가까지 오 분도 걸리지 않고요. 바로 앞에는 석동 방파제가 있습니다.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곳이죠. 낚시하기에 참 좋은 곳으로 소문난 곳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십구 평 정도 되고요. 농막도 설치할 수 있고 농사도 질 수 있고 그리고 주차도 할 수 있는 넓은 토지입니다.
법면이 살짝 존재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 그 부분까지 넓게 사용하려면 성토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그냥 성토 없이 평탄하게 고르기만 하면 그래도 제법 쓸만한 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토지는 얼마일까요? 현재 수탁재산으로 매각되고 있습니다. 온비드 공매 사이트에서 이공이이 다시 공공공삼구 다시 공이구 번으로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고요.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덕군 영덕읍 석리 백팔 번지입니다. 토지 면적 오백십구 점 공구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답입니다. 이곳에서 영덕읍까지는 해안도로를 따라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모든 생활 편의시설은 이곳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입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까지 입찰이고요. 결과는 다음날 오전 열 시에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최저가 팔천칠백만 원 정도로 시작했는데요. 천만 원 내려서 매매하고 있네요. 이 물건은 수탁재산입니다. 수탁재산 공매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참고로 올 초에 바로 옆에 있는 토지가 평당 십삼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이번 토지에 대입해보면 약 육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그럼 비싼 편이네요. 하지만 매각된 토지보다 토지 모양이나 쓰임새는 이번 토지가 더욱 좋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목적이 없다면 무턱대고 매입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의 목적에 맞게 잘 디자인해 보시고요. 매수 결정을 신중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